그거는 이미 수업을 했습니다. 봐봐요. 얘들아. 연속함수라고 또 나와 있죠? 우리가 방금까지 했던 사이값의 정리에 따르면은 특정한 두 개의 함수값이 서로 부호가 다르면은 지나가다가 x축을 한번 뚫고 지나간다. 이거 이해되죠? 맞아요? 그럼 지금 문제에서 표현을 하고 있어요. 봐봐. 오늘 1시의 온도, 2시의 온도, 3시의 온도, 4시의 온도가 지금 적혀있죠. 맞아?
네.
얘들아, 1시의 온도와 2시의 온도를 곱했더니 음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1시의 온도랑 2시의 온도가 서로 부호가 어떻다는 뜻이야?
다르다. 달랐다.
부호가 반대란 뜻이죠.
네.
3시랑 4시 역시 부호가 반대란 뜻이죠?
네.
맞아요? 야, 그러면 선생님 부호만 알 뿐이지 사실은 우리가 정확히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는 없잖아요.
네.
야, 그리고 또 얘는 뭘 말하는 거야? 이거 이해되는 사람 잘 봐요. 요 놈이 의미하는 게 뭐냐 하면 y축 대칭이다라는 뜻이에요.
네. Y축 대칭.
이거 느껴집니까? 얘들아, 우리가 대칭함수, 얘들아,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공부했던 거 기억나? 어? 기억나죠? 내가 그때 가르치기를 어떻게 가르쳤냐면은 잘 봐요. 야, 현세야, 3,4라는 좌표가 있어요. 내가 얘를 y축 대칭시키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돼요?
4,3.
여기로 가면 되죠. y축이 여기 있잖아.
아니네. 마사 콤마 3. 마 3,
이 좌표가 뭘까?
마사 3,4.
마3,4인 거 보여요?
네, 네, 보여요.
맞아? 즉 y축에 대칭시키고 싶으면 내가 뭐 한다? X의 부호만 반대로 바꾼다? 라는 거지.
네.
맞아?
네.
그러면 그 얘기는 뭡니까? 내가 수식이 있더라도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딱 대입하면 y축의 대칭으로 대칭 이동이 된다라고 가르쳤었죠.
네.
이 복습이야. 지금 수업하는 거 아니라. 기억납니까? 맞아요. 자, 그러면 이 식 자체가 원래의 함수와 y축 대칭시킨 함수가 똑같이 생겼대. 그 얘기는 뭡니까? y축을 기준으로 그래프를 이렇게 뒤집어서 돌리더라도 그래프 똑같다는 뜻이죠. 그럼 애초에 그래프 자체가 y축 대칭으로 생겨먹었다는 얘기지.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그지? 맞아요? 맞죠? 좋아요. 그럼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Y축을 한가운데 그려놓고 그림 한번 그려볼게. 1시, 1시, 2시, 3시, 4시라고 쳤는데 얘들아, 1시랑 2시가 부호가 서로 반대래요. 그러면 내가 1시를 음수로 놓고 2시를 양수로 놓을 수 있죠.
그리고 3시랑 4시도 오늘의 온도가 부호가 반대래요. 그러면 3시랑 4시도 이렇게 반대로 부호를 놓을 수가 있지. 자, 그러면 이렇게만 그림을 그렸을 때 근을 몇 개를 가지니? 일단은 이것만 딱, 이 네 개의 점만 딱 쳐다봐봐. 근 몇 개 가져요?
세.
세 개를 가지죠. 왜? 이렇게 가다 보면은 하나 가지고요. 또 내려와야 되니까 두 번, 또 올라가야 되니까 세 번을 가지죠. 예, 그런데 무조건 세 개를 가집니까? 이렇게?
아니요. Y.
아닐 수도 있죠. 아니, 일단 이것만 보고.
이게 이길 수도 있죠.
이 3이랑 4가 부호만 반대라고 했잖아. 그럼 만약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위에 두 개.
맞아요? 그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면 2시랑 3시 사이에는 반드시 근이 존재한다는 확신이 없는 거예요.
예.
그죠? 근데 물론 존재할 수도 있잖아요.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물론 그럴 수도 있긴 하지. 하지만 확실하진 않잖아요. 그죠? 우린 확실한 것만. 그래서 이제 적어도라는 표현을 사실 하는 건데, 적어도라는 표현이. 자, 이거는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근을 안 가질 수도 있고 요렇게 흘러가는 거죠. 자, 그럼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돼 있다면 1부터 4까지의 닫힌 구간에서 근을 적어도 몇 개를 가집니까? 두 개는 확실히 가지죠. 세 개 가질 수도 있지. 아까처럼 이렇게 되면 세 개를 가질 수도 있지만 확실하진 않죠. 맞아요? 그럼 내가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1시부터 4시까지는 적어도 두 개의 근은 확실히 가진다라고 말할 수는 있는 거잖아.
네.
맞죠? 그럼 정답이 두 개입니까?
아니요.
아, 아닌 이유가 뭐예요? 내가 여기를 비워놓은 이유죠? 그지? Y축에 지금 대칭인 그래프죠? 그러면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흘러간다면 여기 마1, 마2, 마3, 마4가 있으면 점이 이런 식으로 Y축 대칭으로 찍힐 거란 말이지. 그죠?
네.
그럼 이쪽에 찍히다 보면 얘도 적어도 두 개가 또 한 번 이쪽 반대쪽에 생긴단 말이죠. 그죠? 맞아요? 그리고 요 사이에서는 근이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근을 가진다는 확신은 없습니다. 따라서 최소한 미니멈으로 근을 가질 때 근이 몇 개일 수 있다? 하나, 둘, 셋, 네 개는 반드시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파악을 하면 문제가 어렵지가 않을 거예요. 최소한 4개를 가진다 라는 겁니다.
네.
이해되죠?